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소개받은 NH투자증권에서 ESG 채권과 크레딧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한광열입니다. 오늘 저는 이제 ESG 경영 확대, 시장의 우려와 개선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에서 저희 대표님이나 연사분들께서 ESG에 대한 중요성은 충분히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장의 어떤 좀 우려되는 사항들, 그 다음에 개선에 대한 좀 아이디어, 이런 차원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이제 국내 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은 이전부터 많이 시작을 했고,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가 이제 올해 들어서 ESG 경영 기치를 굉장히 내세우고 있습니다. 최근에 SK도 마찬가지고 다른 대형 그룹사들이 ESG 위원회를 설립을 했죠. 그리고 그 산하에 이제 조직을 갖춰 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사실 이제 ESG 경영 기치는 그냥 기업들이 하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이렇게 어떤 요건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하지는 않는데, ESG 채권은 좀 달라요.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경영 기치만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ESG와 관련된 프로젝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게 이제 그 채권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거기 때문에 ESG 채권 발행량을 보면은 얼마나 이제 기업이라던가 전반적으로 ESG에 대해서 얼마나 그 중요성이 부각이 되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왼쪽 차트 같은 경우가 이제 글로벌 ESG 채권, 그 다음에 오른쪽은 국내 ESG 채권입니다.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 작년 같은 경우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글로벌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채권 발행이 엄청 늘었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21년은 4월 말까지 발행량입니다. 4월 말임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50% 정도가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그만큼 전반적으로 글로벌리하게도 ESG 채권 발행이 크게 늘어나고 기업들의 이 ESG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도를 인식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른쪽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보시면은 사실 2018년도 이전만 하더라도 그렇게 발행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2019년, 20년 들어서 공공기관, 그 다음에 국내 금융기관들 위주로 발행이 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는 민간 기업들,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민간 기업만 제가 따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올해 같은 경우도 4월 말까지거든요.
근데 지난해 발행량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이대로 추세로 가면은 지난해 발행량의 한 3배 정도가 올해 발행할 것으로 이 민간 기업들이 발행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게 공공기관이라던가 이제 그 뭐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전반적으로 좀 정책의 어떤 좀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래서 그리고 또 발행도 보면 이제 주로 공공 그 어떤 그 공공 정책들 이런 거를 지원하기 위한 그런 발행이 좀 많았었는데, 민간 기업은 좀 다르죠. 민간 기업들이 이렇게 그린본드라든가 사회적 책임 지속 가능한 채권들을 많이 발행한다는 거는 그만큼 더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올해 왜 이렇게 민간 기업들이 많이 발행을 할까요? 지난해 12월에 환경부 산하의 연구기관에서 그린본드 발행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했습니다. 저도 거기에 이제 일원으로 좀 참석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 새로운 건 없어요. 뭐 예전에 그 유럽에서 나왔었던 것들을 조금 뭐 이제 많이 인용을 하고 해서 발간을 했는데, 이제 그렇게 그린본드 발행 가이드라인이 발간이 되다 보니까 기업들도 조금 더 이제 친숙하게 이렇게 발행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 여기서 제가 앞에서 환경부 산하의 그린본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ESG 채권은 그린본드뿐만이 아니라 소셜본드, 그 다음에 지속가능 채권도 포함이 됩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거는, 자, 환경부 산하에서 그린본드 발행했습니다. 그러면은 소셜본드, 지속가능한 채권은 아직 없죠. 그 다음에 소셜본드 지속가능한 채권의 주관 부서는 또 어딜까요? 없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딘지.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시장에서 뭐 발행자, 일반 기업들뿐만이 아니라 투자자들도 우려를 생각을 하고 있는 사항들이거든요. 뭐 환경부처럼 이렇게 좀 그 정부 차원에서 발행 뭐 이렇게 주관을 해서 하면은 조금 더 어떤 그 시장의 활성화라던가 투자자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발행이 많이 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지금 지난해 이제 국민연금, 우리나라 최대 그 투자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죠. 국민연금에서 지난해 이제 발표를 했죠. 2023년부터 신규로 투자되는 그 주식이라던가 채권에 대해서 50% 이상은 ESG로 채우겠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운영 원칙, 이 기금 운영 원칙은 이제 국민연금이 하는 대운영 원칙입니다. 거기에서 기존의 뭐 수익성 중요하죠. 안정성, 그 다음에 공공성, 유동성, 그 다음에 운영 독립성, 이렇게 5가지였거든요. 근데 지난해 지속 가능성을 추가를 했습니다. 이게 6가지가 이제 된 거고, 지속 가능성의 ESG 내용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이렇게 뭐 수익성, 뭐 안정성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지속 가능하지 않다면은 이거는 우리 투자에서 배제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국민연금이 지금 투자 우리 저희 자산운용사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투자 업계에서 거의 뭐 맏형격이죠. 그래서 이렇게 맏형격이 이렇게 이런 정책을 가져간다는 거는 그 산하의 공공 뭐 다른 기관이라던가 그다음 운용사들도 비슷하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지금 그렇게 가는 추세이고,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는 펀드 운용사들이 내놓은 ESG 관련된 펀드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죠. 주식, 채권, 펀드 굉장히 크게 많이 증가를 했고 지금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참고로 제가 주식이랑 채권을 분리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채권 펀드는 지난해 조금 나왔어요. 근데 주식에 비해서는 미미하죠. 이게 왜 미미할까요? 앞에서 제가 채권 발행 계속 늘어나고 있고 한다고 하는데, 펀드 운용사에서 편입하는 그 펀드를 만들어서 편입을 해야 되는 채권 같은 경우가 사실은 그 양이 많지가 않아요. 운용사에서 펀드에 대한 수요는 많습니다. 이 펀드 ESG 채권 펀드를 사고 싶은 수요는 많은데 운용사에서 못 만들어요. 왜 못 만드냐면은 채권이 부족해서. 사실 여기 제가 저기 그려놓은 ESG 펀드 이 잔액에도 사실은 진짜 ESG 채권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비중이 한 20%밖에 안 돼요. 나머지 7, 80%는 그냥 일반 채권이에요. 근데 일반 채권이긴 하지만 이렇게 기업 차원에서 ESG 기치를 좀 내세우고 ESG 평가 점수가 좀 높은 일반 기업들이 발행한 그냥 일반 채권들이 ESG 펀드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채권 펀드가 채권이 지금 계속 발행은 되고 있는데 아직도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저희 이제 업계에서는 조금 더 기업들이 ESG 채권을 더 많이 발행을 해야 되고, 이러기 위해서 또 어떤 정책적인 지원도 좀 필요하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채권 발행을 할 때 이 발행 금리가 있잖아요. 발행 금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왼쪽 차트 보시면은 제가 이거를 일반 채권과 ESG 채권의 그 발행 금리를 비교를 했어요. 금리 비교해 보시면은 ESG 채권이 발행 금리가 일반 채권보다도 확실히 낮습니다. 이미 유럽에서 ESG 채권 많이 발행했잖아요. 예전부터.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유럽도 ESG 채권 발행 그 금리가 더 낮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사실은 이제 좀 따지고 보면은 기업 입장에서 발행 금리는 낮은 거는 좋긴 한데 이 발행금리 말고 들어가는 제반 비용들을 보면은 더 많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 또 ESG 채권 같은 경우가 ESG 프로젝트가 있어야 되고 또 사후 그 프로젝트에 대한 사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 이제 관리를 하려면 사실 또 내부적으로도 다 비용이잖아요. 조직도 갖춰야 되고 인력도 갖춰야 되고 이런 비용들이 더 많이 들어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비용이 좀 금리가 좀 낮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뭐 계속해서 발행을 할 수 있는 상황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이 글로벌 이야기 펀드 이건 이제 펀드 플로우거든요. 글로벌 펀드 ESG 펀드에 유입되고 있는 자금 추이를 보시면은 매년 굉장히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2019년도 대비해서 2배, 올해 같은 경우도 기울기 보면은 기울기 차원이 다르죠. 올해 이 펀드 ESG 채권 펀드로 들어갈 그 자금은 지난해에 비해서 한 3배 정도는 더 증가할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ESG에 대해서 기대가 굉장히 높은, 투자자들의 기대가 높은 상황에서 모니터링도 굉장히 강화되고 있어요. 이거는 기업들이라든가 뭐 정책 당국에서 굉장히 좀 예의주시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 저희가 ESG 그 기업도 이제 주가 지수가 있잖아요. ESG 등급이 좀 높은 기업들의 주가 지수, 주가와 일반 그렇지 않은 기업들의 주가를 이렇게 지수로 계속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거래소에서 이 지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좀 볼 수가 있고, 채권 같은 경우는 아직은 우리나라는 없습니다. 근데 글로벌하게는 이미 다 나와 있어요. ESG 채권으로 구성된 지수가 따로 있어요. 일반 채권이랑 따로 있고 두 개 계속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해서 이게 이제 사실은 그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ESG 채권 지수라던가 ESG 주식 지수가 일반 채권보다 더 높아야죠. 근데 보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사실은 이제 이게 시장에서 아무리 기업들이 ESG에 대해서 기치를 내세우고 우리는 ESG 기업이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만은 시장에서는 그렇게 평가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NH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도 이 국내 채권 지수를 또 지금 최근에 만들고 있어요. 만드는 이유가 저희는 고객들이 원하는 거거든요. 투자자들이 원하기 때문에 증권회사에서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수를 만들어가면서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도 뭐 그린워싱 잠깐 얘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그린워싱이 그거죠.
ESG 기업으로 자처를 했습니다. 우리는 ESG 기업이야. 그리고 ESG 채권도 막 발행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닌 거죠. ESG 경영도 하지 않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채권 프로젝트에도 그런 자금 사용하지 않고 프로젝트 관리도 좀 엉망이고, 이런 게 이제 그린워싱인데, 그린워싱이 사실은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하고 있는 ESG 관련해서 가장 우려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이미 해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린워싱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글로벌 대형 기업들 같은 경우 뭐 프랑스라던가 전력회사, 그 다음에 미국의 통신회사들, 이런 이제 대형 기업들이 이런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례 지금 있나요? 아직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얀마 사태로 인해서 약간 좀 얘기는 나오고 있는데, 뭐 직접적으로 이제 이 대형 모기업에서 발생한 사례는 아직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가 앞에서 올해부터 이제 민간 기업들이 ESG 채권을 막 발행하기 시작을 하고 올해부터 ESG 위원회가 설립됐다고 했잖아요. 이미 글로벌 기업들 같은 경우는 4, 5년 전부터 이미 다 그렇게 했습니다. 4, 5년 전에 했던 것들이 2, 3년 지나서 하나 둘씩 이렇게 그린워싱 사례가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올해부터 이렇게 많이 하고 있으면은 제가 볼 때는 한 2년, 3년 후에는 그린워싱 사례가 분명히 기업 하나 나옵니다. 뭐 이게 사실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뭐 환경 파괴 뭐 이런 거는 당연한 거고, 환경 파괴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CEO께서 어디 가서 뭐 사고치고 뭐 이러잖아요. 이거 다 ESG 거버넌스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가 뭐 선제적으로, 그러니까 사실 뭐 먼저 이제 또 이렇게 나오면은 또 가장 안 좋은 그림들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최대한 이제 기업들이 그런 경각심을 가지고 ESG 원칙을 좀 잘 활용, 잘 지키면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실은 이제 ESG 이런 거를 잘 안 지켰을 때, 그린워싱이죠. 안 지켰을 때 단순히 이제 기업들이 뭐 비판받고 그 다음에 뭐 기업들이 뭐 사과하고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고스란히 투자자 손실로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투자자 측면에서도 뭐 이런 투자 기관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다들 너도 나도 모든 기업들이 다 ESG, ESG 합니다. 근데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래, ESG니까 투자할게, 이럴 수 없잖아요. 선별해야 됩니다. 선별. 그래서 기업들마다 지금 투자 그 주체들마다 어떻게 하면 ESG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투자를 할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그 전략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인 전략들이 일단 뭐 negative screening, positive screening 이런 것들이죠. 일단 뭐 담배, 뭐 이런 뭐 술, 뭐 그다음 석탄 이런 거 안 돼. 이렇게 이제 투자하는 원칙으로 세우는 기업들도 많고, 근데 이것도 굉장히 좀 사실은 저차원적인 투자 전략이긴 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투자 뭐 외부로는 지금 나가고 있지는 않은데 물밑에서는 굉장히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런 전략을 좀 잘 짜면은, 잘 짜고 실제로 투자의 실행이 되면은 그러면 이제 투자 성과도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개선책으로 좀 말씀드릴 부분은 일단은 그 ESG에 대한 그 고민들을 더 많이 하실 필요가 있는데, 기업 차원에서 단순히 그냥 뭐 우리가 어떤 뭐 환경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뭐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겠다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얘기로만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유럽에서 발행되기 시작하고 있는 채권 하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이게 지속가능 연계 채권이라고 해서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ESG 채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ESG 프로젝트가 없기 때문에. 근데 프로젝트는 없어도 우리 회사가 가령 이런 겁니다. 이제 그 이탈리아 이제 전력회사가 예로 둘 수가 있는데, 전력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발전을 하잖아요. 우리가 기존에는 그 청정에너지 발전 비중이 예를 들어서 한 40%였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50%까지 늘릴게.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못 늘리면은 내가 채권 발행했을 때 발행되는 금리를 지금의 1%에서 2%까지 늘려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직접적으로 이 투자자한테 어떤 보상을 주면서 내 ESG에 대한 경영 기치를 더 적극적으로 내세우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굉장히 그 시장에서 환영을 많이 받고 있어요. 우리나라 기업은 아직은 이렇게까지 발행한 기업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위원회 설립하고 하는 거 좋고 조직 갖추는 거 좋은데 조금 더 약간 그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기업 차원에서 많이 그 내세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뭐 젊은이들 보면은 이제 뭐 유튜브 같은 것도 많이 하면서 이런 이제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은데, 이런 직원들을 활용을 해서 ESG를 단순히 그냥 이렇게 뭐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어떤 전략적인 측면에서 구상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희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애플 같은 경우 우리 뭐 온실가스 배출 목표 줄이고 있죠. 근데 가만 보니까 우리만 해서 될 것 같진 않죠. 보니까 우리 supply chain들, 공급업체도 엄청 많잖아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공급업체들까지 다 같이 하자. 그래서 너네 공급업체가 잘하면은 우리가 더 많은 보상을 줄게. 이렇게 정책을 내세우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사실 상생이죠. 지속 가능이고 우리나라 기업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나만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조금 더 시야를 넓히고 범위를 넓혀서 나뿐만이 아니라 이런 전체적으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좀 내세울 필요가 있어요. 최근에 엑슨모빌이 4월 달인가 발표를 했는데 발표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자기네가 이제 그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잖아요. 엑슨모빌은 대표적으로 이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기업이긴 한데 이거를 이 탄소 포집이라고 해서 기존에는 이제 공기로 이렇게 다 내보내야 되잖아요. 공기가 아니라 지하로 묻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기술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그 기술을 더 이제 더 투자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그 아이디어라고 좀 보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좀 필요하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그 BHP 잘 아시겠지만은 글로벌 광산기업입니다. 이 광산기업에서 보통 이제 광산기업이라고 하면은 석탄, 뭐 그리고 뭐 환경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기업은 당연히 환경 쪽으로도 우리가 뭔가 개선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소셜, 예를 들어서 뭐 종업원의 사고 발생을 줄이겠다. 그 다음에 특히 신흥국에서 어떤 지역 주민의 어떤 그 지역 주민을 위한 사회 활동 이런 것도 같이 내세우고 있거든요. 좀 전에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출생률도 사실 소셜에 다 들어가요. 지속 가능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ESG가 아니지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지 않아요. 소셜, 지속 가능에 다 포함이 됩니다. 기업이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 대형 기업들이 그렇게 출생률 가지고 목표 정하고 우리 직원들의 출생률 더 높이겠다 이런 정책 발표하면은 시장에서 굉장히 환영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구체적이잖아요. 뭔가 그냥 뭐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다 이것보다는 그렇게 어떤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설정을 하고 그거를 이제 대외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면은 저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그 그린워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린워싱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우리 기업이라고 발생하지 않는 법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냐가 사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일단은 뭐 무풀은 더 안 좋죠. 악플보다 더 안 좋은 게 무풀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고 변명보다도 어떤 개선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내세우는 전략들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기업 입장에서 ESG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부서가 어딜까요?
물론 이제 모든 부서가 다 중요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IR 부서가 가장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ESG가 밖으로 이렇게 표명하는 그런 거다 보니까 IR 부서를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하고 규모를 좀 더 키워서 뭐 전문적인 ESG 인력도 좀 채용을 하고 그러면서 이 IR 부서들을 더 확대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한국거래소에서 이미 그 타임라인들이 다 나왔습니다. ESG 관련해서 공시 그 일정들이 다 나와 있어요. 뭐 2023년부터는 자산 규모 뭐 10조 이상, 그다음에 2025년부터는 모든 상장 기업, 이미 유럽은 지금 다 하고 있고요. 이 공시에 대해서도 이 기업들이 미리미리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고, 공시가 이렇게 가이드라인으로 나온 거 보면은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저희가 볼 때도 깜짝 놀랍니다. 이 정도까지 이거는 기업의 어떤 영업 비밀이 아닐까라고 하는 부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미 유럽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지금 내보내고 있어요. 이거를 그 기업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좀 조율할 필요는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종업원 인력 그 종업원 그 현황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에너지 사용률뿐만이 아니라 물 사용률, 그다음에 뭐 이해관계자, 거버넌스 입장에서 이런 것들을 다 공시하거든요. 이게 약간 좀 제가 볼 때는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이 차원에서도 특히 IR 같은 경우도 좀 중요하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는 이제 공시 의무는 아니에요. 의무적인 내용에서 굉장히 지금 사실은 지금 논란이 많아요. 이 ESG 채권이라던가 ESG 이렇게 뭐 현황들을 공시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의무화 시켜야 되는 거냐? 사실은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부담이 좀 되는 상황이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의무화됐으면 좋겠고, 근데 이게 반드시 강제할 사항은 아니거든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ESG 좋긴 한데 사실은 또 기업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주주 가치 극대화잖아요. 주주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ESG라고 해서 모든 거를 다 공개하고 이렇게 할 필요는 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이해 충돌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아직은 거래소의 공시 의무는 아니지만은 상당 부분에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자사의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많이 공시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 뭐 홈페이지 뭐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이 올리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홈페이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ESG 목표 이런 것들 다 홈페이지에 공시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제 공시가 의무화되진 않지만 공시에 대해서 준비하는 차원에서도 이 홈페이지를 활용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나라 ESG 사실 좀 늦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어떤 정책적인 차원에서도 늦었고 기업 입장에서 좀 늦었습니다. 이미 선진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 부분 많이 진행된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제가 볼 때는 모든 게 좀 사실 좀 늦긴 한데 다 추월하죠. 보면은 예전에 뭐 이런 뭐 K-팝도 K-팝뿐만이 아니라 K-뷰티 이런 거 굉장히 좀 각광을 받고 있잖아요. 최근에 보면 K-music, BTS. 그 다음에 지난해 같은 경우가 또 우리 K 그 방역이라고 해서 굉장히 좀 그 globally하게 주목을 받았는데, 우리나라 기업도 제가 볼 때는 조만간 K 기업들 크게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ESG 같은 경우에도 대응을 좀 잘하고 늦었지만은 지금부터라도 잘 준비를 하면은 <clears throat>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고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정책적인 측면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이미 이제 국회에 이렇게 뭐 ESG 관련돼서 좀 이런 것도 좀 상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금융위 차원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지원 이런 거는 사실은 이제 그 비용 측면에서 지원 이런 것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런 건 크지는 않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ESG 그 채권을 투자를 했을 때 특히나 보험회사라던가 운용사 뭐 이렇게 투자를 했을 때 이제 채권에 투자하면은 그게 RBC 비율이라던가 그다음에 NCR 비율 이런 이제 그 기업의 비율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위험 자산이다 보니까. 근데 이 위험 그 가중치가 있어요. 근데 가중치를 지금까지는 다 동일하게 주고 있습니다. 일반 채권이든 ESG는 다 똑같이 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ESG 채권은 그래도 리스크가 좀 낮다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일반 채권에 비해서 기업도 어쨌든 지속 가능한 이런 기치를 내세우고 이렇게 채권 이런 데 이제 투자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투자자 입장에서 좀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가중치를 조금 조정할 필요는 있어요. 정책 당국에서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실 걸로 지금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측면들이 조금 개선이 되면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펀드, ESG 펀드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듭니다. 채권이 부족해서. 이런 이제 쇼티지 사태를 좀 더 해결할 수도 있고 더 적극적으로 기업들이 ESG 관련해서 정책들을 펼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정책들이, 이런 정부 차원에서의 정책들이 좀 필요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네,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뭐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사항이랑 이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